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그 새해 첫 증시 As is to be weekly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말에는 자체적으로 좀 그 휴가를 좀 써서 좀 더 이 연구를 해보고 어, 난 다음에 찾아뵙고자 하는 저 혼자만의 그 계획으로 어, 이 주 만에 찾아뵙게 되-, 되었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음, 지난 이 주간 그 글로벌 증시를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어, 선진국 지수는 어, 지난 이 주간 굉장히 변동폭이 심했죠. 어, 하지만 결과적으로 어, 플러스 사 점 사오 퍼센트 상승을 하였고요. 어, 신흥시장은 이제 플러스 삼 점 영구, 어, 이렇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이 점 사칠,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삼사인데, 어, 여기에는 지난 주말에 어, 다우지수가 삼 퍼센트, 나스닥이 사 퍼센트, 여기 보시면은 에스앤피가 삼 퍼센트대 이렇게 상승한 부분은, 음, 적용이 아직 안 돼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이 주간 증시를 살펴보시면은요, 어, 우선 글로벌 경기 우려감이 심했죠. 그리고 일중 변동성이 상당히, 어, 심했습니다. 그리고 애플 실적 하향이라든가 중국 PMI 오십 이하 등 전형적으로, 어, 십이월 FOMC에 대한 실망으로 시작하여서 시작해서, 어, 전형적인 약세장의 행태를, 음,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호재보다는 악재에 대한 반응이, 어, 상당히 거셌고요. 음, 연말에 미국의 어디 연기금인가에서, 어, 일제히 그 수급이 들어오면서 기술적 반등이 출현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 그 애플이 실적 가이던스를 이제 안 좋게 내면서 이제 그, 어, 하락을 하려고 했었던 찰나에 아주 중요한 자리에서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거든요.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 우려감, 경기 우려감이 계속 엄습했었는데요. 갈피를 잃은 채, 예, 일간 변동성을 극심하게 주었던, 어, 지난 기간입니다. 중국 PMI도 사십구 점 사인가 나오면서 이제 경제 성장률도 전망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어, 상당히 좀 좋지 않았다. 자, 그런데 이번 주 증시 키워드는 연준의 비둘기화, 미중 무역 협상, 미국 정부 셧다운 등에 있습니다. 주말 파웰 의장의 인터뷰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어, 미국 증시는 폭등으로 마감을 했고요. 이 폭등은 그 전에, 어, 뭐 기술적 반등적인 폭등이라기보단, 어, 시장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면서 상승을 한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흡족한 상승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인터뷰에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경제 괜찮다. 그런데 금융시장 너네가 너무 앞서가고 있는 거 아니냐. 어, 그런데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알겠다, 니네 메시지가 뭔지. 어, 그렇기 때문에 나도, 어, 인내심 있게 좀 지켜보고, 이 말은 뭐 금리 인상을 바로 뭐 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어, 그리고 또 언제든지 우리 정책을 유연하고 신속하게 바꿀 수 있다고 얘기한 점이 바로 제가 지난 십이월 달에 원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대차대조표 축소 부분도 포함이다. 마찬가지죠. 저번에 오토파일럿인가? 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였잖아요. 그 자동 항법 장치, 즉 안 바꾸겠다는 내용이었는데 이 코멘트를 완전히 뒤집어 버린 겁니다. 그래서, 어, 시장이 바라던 바를, 어, 얘기해 준 것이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뭐 사임 뭐, 뭐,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나 안 그만두니까 걱정 마라, 요 얘기까지 곁들여서 해줬습니다. 어, 재밌는 점은 이제 버냉키 옐런이 옆에서 지켜보고 파웰이 에이포지를 들고 그 혹시나 이제 토시 하나 틀릴까봐 어, 그죠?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버냉키 형님 있죠. 그리고 옐런 누나 있습니다. 아, 세계적인 그 아주 역사적인 천재들이거든요. 그 옆에 이제 요, 어, 파웰 의장이, 어, 앉아 있는 모습이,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한 수 배우지 않았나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비로소 의장답게 두루뭉술하면서도 시장 유화적인, 예, 그런 메시지를, 어, 들고 나와서, 어, 시장이 바라던 바를 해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Fed 위원들이 릴레이 연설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주목도가 쏠릴 것 같고요. 십이월 FOMC 의사록도 목요일인가 그때, 어, 나오는데 자연스럽게 이제, 어, 정책 변화는 지금 시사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넘어가고, 어, 경제를 어떻게 좋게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시장이 좀 주목을 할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는 일월에 두 차례에 걸쳐서 지준율 일 퍼센트포인트 인하를 그 결정을 했거든요. 어, 유동성을 공급을 하는 건데, 어, 완화적인 경기부양책 구사를, 어, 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중국 PMI가 오십 이하가 어, 되면서 이제 불안해했던 투자 심리를 좀 되돌리는데 일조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미중 무역 차관급 협상이 드디어 이제 첫 대면 접촉이거든요. 예, 이제 돌입을 한다. 다만 그 십 일에 현지 시간 기준으로 미국의 상무부에서 산업안전국 그 신기술 관련 수출 통제 보고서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이 보고서에서 제가 볼 때는 거의 반드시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 어, 전략을 건드릴 것 같습니다. 다만 이에 대해서 중국 측이 어떠한 반응을 보여주는지 우리가 또 한번 주목을 할 필요가 있지 않겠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연말 연초에 해외 증시와 다소 디스, decoupling이 좀 그 강한 감이 있었던 국내 증시이긴 한데, 그래도 저 금리 관련 발언이기 때문에, 정책 관련 발언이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도 다소간의 훈풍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시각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증시 안정 요건 계속 말씀드리지만 미중 무역 분쟁 완화는 현재 예열 중이고요. 파웰 의장의 발언으로 이제 금리 정책에 대한 매파적 스탠스 완화는 시동을 걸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V자 반등을 하기에는 여러 가지 아직 남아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시장이 상승으로 돌아가는 에너지를 계속 축적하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 이제 좀 미뤘죠. 브렉시트 관련 그 의회 표결이요. 그게 일월 셋째 주 정도에 나올 것 같은데 그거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들 뭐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지금 북미 관계는 약간 뭐 정체 상태인데 어 뭐 진통 속에 좀 예열을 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시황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전에 말씀드렸던 초대형 상승장을 위한 삼 대 요건 있지 않습니까? 그거 점검해드리면서 제 물레방아 투자법에서 투자가 이제 그 시작이 되는 업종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주의 일정 이렇게 좀 보시고요. Fed 위원들 것을, 아, 이게 십이월 FOMC 의사록은 수요일이군요. 그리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목요일이 맞겠죠. 예. 그리고 Fed 위원들, 에반스 로젠그린, 그리고 다시 한번, 음, 파월, 그리고 클라리다 부의장, 뭐 이런 사람들 계속 있다, 아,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이번 한 주는 희망을 가지고 좀 출발을 하시는데 뭐 조금 점검하면서 가죠. 요게 조금 중요할 거예요. 요거 어, 빅스 지수가 이제 변동성 지수라고 해가지고 시장이 막 떨어질 때는 그 이게 막 상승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십육 일 그 에스앤피 지수가 이제 반등하는 것을 요 기점으로 하여 급속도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일월 삼 일 날 이제 애플 뭐 그런 거 관련해 가지고 또 한번 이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렇게 보세요. 안 빠졌죠. 그죠? 어, 뭐 살짝 올라가긴 했으나 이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날은 이제 파월 의장이 얘기했으니까 이제 쭉 하고 이제, 이제 떨어지는데, 어, 조금 더, 어, 이 빅스는 하향 추세를, 어, 좀 보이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나머지는 네, 일단 요 정도까지 하고, 어, 요거 하나 봐야 되겠죠. 이제 요번 주에 이제 옵션 만기일이거든요. 현재 기준 코스피 이백 기준 이백오십칠, 그리고, 어, 옵션 포지션 차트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시장 투자 일자도 이제 코스피, 뭐 코스닥 뭐 다 이렇게 좀 봤는데요. 콜옵션, 선물, 뭐 풋옵션, 외국인도 마구 어떤 방향이 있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불어오는 저 훈풍이 이번 주에 어느 정도가 우리 거에 그 적용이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면서 이번 한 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